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어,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설캠 바라기 여러분들, 벌써 팔월의 마지막 토요일입니다. 이제 팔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름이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한편으로는 어, 굉장히 좋다. 너무 또 덥다라고 하는 점, 보다 더 선선하면서 수익은 많이 나는 또 구월이 되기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떠한 내용으로 한번 종목을 또 발굴하고 선정할까 하다가 어저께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한 천여 개의 종목을 필터링 하다가 반도체 섹터에서 아, 구월에 가장 기대가 되는 반도체 대장주는 이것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다섯 개의 종목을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가 반도체 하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이 두 개의 종목을 빼고서는 반도체에 대한 커멘트를 하기는 어렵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음, 수익률이 많이 날 수 있는 그런 반도체 대장주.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런 시총이 너무 큰 것보다는 조금 더 낮은, 약간 좀, 음, 중소형주면 좀 좋겠습니다만, 요즘에 이제 반도체 관련제, 관련주 중에서 보면 어, 중소형보다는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음, 종목들도 꽤 있더라. 그래서, 어, 오늘 제가 골라보는 구월의 반도체 대장주, 주가 상승률 대장이 될 수 있는 다섯 개의 종목을 한번 골라보았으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잘 필터링 하시기를 기대합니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에서 언급하는 종목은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또 여러분 여기가 뭐, 어, 리딩을 하는 방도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는 저 스스로가 정말 오 년 동안 하루도 거의 하루도 빠지지 않고 오백 개, 천 개 이상의 종목을 필터링 하다가 음, 오늘도 약 한 칠십여 개의 종목 나쁘지 않다라고 하는 점. 또 하필이면, 어, 이번 주에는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강의가 없어서, 어, 이렇게 골라놓은 종목들 되게 좋아 보이는데 라고 해서 먼저 오늘은 반도체 대장주가 될 다섯 개의 종목을 한번 잘, 어, 여러분들이 공부 삼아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면 준비한 자료 보면서 곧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편집이 없는 영상이다 보니까, 어, 굉장히 좀 두근두근하다. 예, 우리 이제 편집자도, 예, 웬만하면 월요일, 목요일 가입자 영상과 토요일, 예, 이 영상은 좀, 어, 쉬는 것이 좋겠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그런, 어, 성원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월에 반도체 대장주가 될 다섯 개, 예, 주가 상승률 탑 파이브에 꼭 들었으면 좋겠다.
자, 먼저 여러분, 어, 우리 이제 가입자 분들을 위해서 특히 이제 가입자는 우리 설춘환캠퍼스 가입 코너 이렇게 보시면 설캠짱, 설캠왕, 로얄 설캠, 설캠사랑 있는데 어, 설캠왕 이상이 볼 수 있는 주목할 십일 신고가 스물다섯 개를 골라서 어제 여러분 멤버십 방에 올려두었습니다. 공부 삼아서 꼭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음, 여러분 요거 보시고 플러스 추세, 플러스 실적, 플러스 수급, 플러스 섹터 등등 이런 부분들을 스스로가 반드시 체크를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놓치지 않길 기대하고요. 자, 더불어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 제가 어쨌거나 이제 학원도 또 이전을 했는데 영등포로 주식 프리패스반 강의를 지금까지는 육 플러스 삼 개월, 예, 구월에 요거를 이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육 플러스 삼은 어, 최소한 뭐 육 개월에서 일 년 이내는 이제 없습니다. 네, 육 플러스 뭐 영, 육 플러스 일 또는 이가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어, 요 것을 구월까지만 요 수강생은 이제 모집을 하고 요 수강생 관련된 어, 플러스 보너스는 더 이상 이제 없는 그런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그래서 다가오는 구월 칠일 주식 육 개월 프리패스반, 예, 어, 플러스 삼 개월 보너스 총 구 개월 강의는 이제 구월 달까지 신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 가겠다라고 하는 점을 놓치지 않길 기대합니다. 그래서 아, 이벤트 모집 기간은 예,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까지 어, 주식 투자의 자생력을 기르는 강의입니다. 자, 자세한 강의 공지와 신청 방법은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강의 공지란 등을 참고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자, 먼저 어제 홈런이 많았었는데 아, 그 중에서도 가장 기분, 기분 좋았던 것은 과거 우리 어, 주식 프리패스반과 뭐 가입자, 예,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언급했던 삼영엠텍의 어제 아, 상한가가 있었습니다. 어제 조선주가 좋았는데요. 아마 저라면 오늘 어, 어제 오십 퍼센트 팔고 예, 월요일 날 또다시 급등한다면 전량 단기적으로는 한번 매도하는 것도 좋아 보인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사실 뭐 주식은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잘 익절하는 게 좋다. 자, 두 번째는 아모센스. 예, 최근 우리 유튜브에서 또 여러 번 언급을 했었잖아요, 여러분. 예, 그리고 사실상 지금은 어, 신고가다. 전부 다 요거 매물대를 돌파해서 상당히 매력적이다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요. 웬만하면 최소한 여기는 깨지 않았으면 좋겠다. 팔천 원은. 예, 팔천 원은 깨지 않고 위에서 놀아준다면 어, 좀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 어, 수익을 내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역시 주식은 가는 게 가는 거다. 또 갈 때 가는 거다. 놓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항상 여러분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첫 번째 추세, 두 번째 실적, 그리고 섹터가 유망하다면 더욱 좋겠다. 반도체는 뭐 언제나 유망하, 유망하지 않을까? 자, 주가 상승률 반도체 대장주가 될 다섯 개의 종목. 그냥 저 스스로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제가 일 차 또는 이 차 필터링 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삼 차 필터링. 그래서 좋다면 관심 종목에, 그렇지 않다면 과감하게 제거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첫 번째 반도체 대장주는 에이치피에스피입니다. 자, 추세는 안정적으로 간다라고 하는 점, 예, 나쁘지 않습니다. 최소한 요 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져서는 안 된다. 깨진다면 그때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자, 에이치피에스피는 팔천삼백만 주짜리인데 대주주 지분이 약 한 사십삼 퍼센트라고 하는 점이 있고, 어, 요 회사는 고압 수소 어닐링, 반도체 장비 제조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 어, 나머지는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이제 실적이 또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수급은 그냥 뭐 쏘쏘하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작년 이 분기 대비 올해 이 분기의 매출액이 거의 두 배 깡충 뛰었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영업이익도 두 배 이상. 당기순이익도 급증했죠. 재무상태도 우수하다. 그래서, 어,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잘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실적이 뒷받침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 굉장히 매력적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두 번째 반도체 대장주가 될 브이엠입니다. 자, 브이엠도 한번 잘 갔다가 길게 조정 눌림목. 어쨌거나 주가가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타 있는 것은 좋아 보이고요. 차후에 이제 관건은 여기가 관건이겠죠. 예, 만 삼천 원대. 예, 돌파해서 지지한다면 참 좋은데 돌파 못하고 저항한다면 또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겠다. 자, 브이엠은 이천사백만 주짜리고요. 대주주는 한 이십이 퍼센트. 반도체 전 공정 장비 제조업체다. 건식 식각 장비 관련 원천 기술을 다수 보유한 것은 강점으로 보인다. 자, 최근에 브이엠의 외국인의 수급은 뭐 좋은 편이죠. 예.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올해 이 분기 실적이 작년도보다 매출액이 거의 더블. 어우, 영업이익은 뭐 엄청나게 올라간 거죠. 네, 재무상태도 우수하다. 그래서 이런 점이 굉장히 매-, 매력적이고, 팔월 이십일 날 보면 브이엠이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예, 백칠십구억에 관련된 수주 공시. 그래서, 어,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브이엠.
여러분, 세 번째 반도체 대장주 테크윙입니다. 자, 테크윙도 계속해서 하락 추세 별로죠? 예, 그런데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나쁘지 않은 흐름. 네, 거래가 조금씩 증가하는 모습 과연 어떨까? 일단 뭐 주가는 안정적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삼천칠백만 주, 대주주 지분이 약, 음, 삼십, 한 삼십삼, 사. 예, 국민연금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반도체 검사 장비 전문 업체다라고 하는 점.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마이크론, 예, 모두 공급하고 있는 것은 굉장히 큰 강점이라고 보여지는 테크윙. 자, 테크윙의 최근의 수급은, 어, 상당히 좋은 편이네요, 여러분. 상당히 좋은 편이고, 올해 이 분기 실적은 작년도 이 분기 대비, 아, 매출액은 조금 감소했네요. 영업이익도 조금 감소했고, 다만 당기순이익은 완전 turnaround. 재무상태도 양호하다. 네, 그래서 한번, 어, 주목해 보는 것은 어떨까? 테크윙. 자, 여러분 오늘 네 번째 우리 반도체 대장주 피에스케이입니다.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과 가입자, 예, 우리 유튜브에서 여러 번 언급했던 피에스케이. 자, 주가는 사부작 사부작 좋죠? 이제 팡팡으로 가는 그런 분위기. 지금은 신고가여서 더욱 좋다. 거래량 좋다. 예, 상당히 탄력을 더 받을 수도 있겠다. 다만 이제 보수적으로 잘 대응하기를 기대하고요. 자, 이 종목은 이천팔백만 주짜리 대주주가 약 한 사십팔, 구. 예, 특히 국민연금공단과 베어링 자산운용이 갖고 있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큰 강점이다라고 하는 점. 예, 반도체 제조 전공정 장비를 주력 생산하고 있고 국내외 반도체 제조사에 공급하고 있다. 자, 피에스케이는, 어, 최근에 수급도, 예, 상당히 좋다. 올해 이 분기 실적은 작년도보다 매출액도 증가했죠? 영업이 조금 감소했습니다만 당기순 조금 감소했네요. 그죠? 여전히 흑자 기조. 예, 좋아 보이고 재무상태는 우수하다. 한번 필터링 해보자. 피에스케이. 여러분 오늘 마지막 반도체 대장주 다섯 번째는 알에프 머티리얼즈입니다. 아, 추세는, 아, 상당히 좋다. 여기 중요한 건 이게 여러분 대량 거래잖아요. 일단 여기를 돌파해야 돼요. 칠천삼백, 사백 원. 그리고 반드시 지지해 준다면 전부 다 우군이 되는 자리인 것이니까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자, 알에프 머티리얼즈는 팔, 음, 팔백사십만 주인데 대주주가 거의 뭐 한 육십 퍼센트 육박합니다. 그러면 한 삼백오십만 주밖에 유통 물량이 없어요. 그냥 땡기면 갈 것 같다라고 하는 점. 예, 그래서 여기 보면 광통신 패키지, 알에프 파워, 트랜지스터용 패키지, 레이저 모듈용 패키지 등 화합물 반도체용 패키지를 제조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자, 수급은 뭐 나쁘지 않죠? 예, 일단 이 분기 영업이익이 십구억이랍니다. 그래서 완전 turnaround. 재무상태도 좋다. 예, 미래가 기대되는 알에프 머티리얼즈. 자, 여러분, 아, 오늘의 어, 구월에 기대되는 반도체 대장주 주가 수익률 측면에서 다섯 개의 종목을 필터링 한번 잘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날씨가 이제 어, 점점 어, 선선해지고 있습니다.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고 수익도 많이 내는 구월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구월에 에, 월요일 날이 구월의 첫 장이기 때문에 늘 여러분을 응원하고요. 항상 긍정의 마인드, 조바심 버리고 과욕도 버리고 익절은 언제나 옳다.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